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삼표시멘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우리 삼표시멘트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신고가 랠리를 달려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게 뭐가 되냐면 부동산 주택 공급 확대 정책 기대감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래서 삼표시멘트가 그만큼 급등 랠리가 나와줬고요. 이때도 시세가 나와줬다가 박스권을 만들어냈다가 돌파 돌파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자, 성수동 옛 부지 개발 사업을 추진한다라는 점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됐다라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겠고요. 그로 인해서 상승 모멘텀이 계속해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박스권에 머물러 있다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와 가담하면서 수급이 개선되고요. 그로 인해서 거래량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 일부 리포트에서는 저평가, 피이알 그리고 이에스지 관련 기대감이 결합되면서 주가가 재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분석이 나와주고 있겠고요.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와 건설 투자 정상화 기대감 그리고 삼표시멘트 부지 개발 이슈가 투자 심리를 자극하면서 결국에는 이 자리 계속해서 뚫어주는 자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신고가 랠리 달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여러분들께서 좋은 건 뭐냐면 조정이 나와줬을 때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도 보셨죠? 이 담을 기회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날아가고 있지만 이렇게 날아가고 안 끝나고요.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어디서 진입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정확한 타이밍, 가격 전략, 차트 추이 함께 공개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구독자님들께 요즘 같은 시장에 이 빠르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이 매일마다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와이티엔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수익률 육십칠 퍼센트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 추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도달하면서 다음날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목표가 달성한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세력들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매집과 함께 모멘텀, 시장 상황 등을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또 다음 종목 보시면 제가 에코프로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육십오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 역시나 육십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더 갔지만 제가 빠르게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삼 거래일 만에 목표가 달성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도 그렇고 이 종목도 그렇고 보통 이, 삼 거래일 만에 빠르게 육십 퍼센트대 수익 가능한 종목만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익보다 다른 종목 새로 진입하는 게 계좌 불리는데 최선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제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는 사항은 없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단기간에 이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해보시면 아마 빵긋 웃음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표시멘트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요. 기관금투 엄청나게 쓸어 담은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 어때요? 여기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면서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죠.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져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야, 위에 막혀있는 게 없기 때문에 쭉쭉 치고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주봉상 보면 어때요? 여기 있는 매물대 구간 보이죠? 이거를 싹 다 뚫어준 모습입니다. 박스권을 만들어내면서 돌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위에 뭐죠? 막혀있는 게 없으니까 쭉쭉 치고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이밍을 좀 잘 잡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거 일봉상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평선들 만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계속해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습니다. 이 시세가 나와줬다가 이렇게 박스권 만들다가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중요한 건 뭐가 됩니까? 어, 변동성을 그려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변동성을 그려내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어디서 진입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정확한 타이밍, 가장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 기간과 그리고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 준비해 왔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격 전략 자료 좀 알려드릴 건데 받아보는 방법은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삼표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삼표시멘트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큰 수익 많이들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